안녕하세요. 코린이티비의 코린입니다. 아, 진짜 이 캐시, 예? 지금 이 김치들이 미쳤죠? 예, 김치에 미-, 미친 장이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상당히 마음에 들지 않는다. 이 에스티피 십 세는 도대체 어디까지 헤쳐먹고, 어? 가는 건지, 뭐 저는 아시다시피 저는 김치코인 안 하거든요. 왜냐? 다 해봤어. 사월에 많이 해봤단 말이야. 어? 디카르고, 뭐 칠리, 뭐 칠리즈는 김치는 아니지만 디카르고, 뭐 엠블, 어? 저 메디블록 저도 다 해봤습니다. 다 해봤는데 남는 건 뭐냐? 손실이었다. 그렇기 때문에, 어, 저는 김치코인 안 하고요. 김치코인 안 하는데 이 김치장이 좀 지나가야, 어, 우리 또 이케 시발 새끼랑, 어, 엑시인피니티 쪽으로도 돈이 들어올 거 아니에요. 물론 이 둘이가 많이 오르긴 했어. 그래서 뭐 한 달 정도 더 기다려야 될 수도 있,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뭐 저는 기다릴 수 있어요. 근데 이제 엑시인피니티를 내가 빗썸에서 조금 더 샀단 말이야. 백육십만 원어치를 샀어요. 십팔만 삼천 원인가 샀어. 좋댔습니다. 지금 마이너스 뭐 십몇 프로 떠 있는데 업비트에서는 이제 이거 사면은 평단이 또 이렇게 흐트러지면은 존버가 또 힘들 거기 때문에, 어, 빗썸에서 샀고요. 뭐 기다리면 오르겠지. 엑시가 십 조를 한번 갔다 왔잖아요. 이 시총 십 조의 맛을 봤단 말이야. 그러면은 오십 조도 한번 갈 수도 있지 않을까. 물론 시간은 많이 걸릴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어, 우리 대장 승님이 거뜬하다. 네, 거뜬하기 때문에 어, 조금 믿고 기다려볼 생각입니다. 일단 지금 조금 빠지는 느낌이 드는데 이 김치가 뭐 언제까지 헤쳐먹으려고 이러는지 한 일주일 걸릴라나요? 네, 뭐 저는 그냥 일주일 동안 열심히 기다리고 있어요. <clears throat> 비트가 근데 움직임이 되게 좋아. 예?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네, 비트 오천만 원에서부터는 음봉에 사야 된다. 네, 음봉에 그냥 모으면 돼. 그냥, 예? 비트 오천, 오천에서 뭐 이렇게 많이 이, 이렇게 떨어질 때, 어? 이때는 조금 베팅을 했었어야지. 예? 이 육십일선 뚫어 올렸잖아요. 강하게. 그러면은 요런 자리는 조금 비중을 뭐 이런 데는 조금씩 조금씩 모으는 건 조금 조금씩 모아야 되고, 왜냐? 아직 이제 살짝 좀 불안했죠. 불안했는데 요럴 때 이제 육십일선 칠 때 모으면 되는 거예요. 요럴 때 모으고, 요럴 때 모으고, 요럴 때 모으다가 이제 요렇게 뚫어 올릴 때는 조금 비중을 실어서 어, 어, 그러면 이제 <clears throat> 조금 비중을 싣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았나. 제가 지금 돈이 묶여 있어요. 예? 지금 몇 천만 원이, 어? 적금에 묶여 있단 말이야. 왜 묶여 있냐? 예? 주식 하지 마세요. 제가 십칠 년도부터 주식을 했는데 차를 날렸어. 예? 차를 좀 거하게 해먹었단 말이야.
그래서 지금 강제 적금을 들고 있어요. 네, 지금 관리 종목이기 때문에 어, 이럴 때 좀 제 수중에 몇 천만 있었으면 이럴 때 그냥 오백 사고 오백 사고 뭐 이럴 때 뭐 한, 어, 한 삼사백 더 사고 이러면서 이제 이만큼 올라갔으면 이제 수익률이 나오잖아. 그러면은 아, 이제 비트는 좀 냅두자, 뭐 그렇게 될 수 있었을 거예요. 근데 알면서도, 알면서도 이게 건드릴 수가 없었다. 왜냐? 저기 이캐시랑 저기 엑시인피니티도 얘가 오른 다음에 갈 거란 말이야. 기다리면 돼, 기다리면. 예, 항상 이, 어, 살아남은 사람들을 보세요. 얼마나 기다렸겠어요. 네, 비트코인 뭐, 어? 저기 천만 원 밑에서 빌빌 기었잖아, 몇 년 동안. 그 몇 년 동안 기다린 사람들은 퇴사를 했고, 그 몇 년 동안, 아, 이거는 scam이야 이러면서 외면했던 저는, 저와 여러분, 여러분들? 뭐 모르겠는데, 많은 대부분의 사람들은, 어, 회사를 열심히 다니고 있죠. 저 이제 주식 안 합니다. 주식 끊을 거고, 지금 코스피 꼬라지 보세요. 그 주식은 김치 쪽으로 어, 돈이 쏠리는 느낌. 시월 십이일에 뭐, 그 맨날 들어가면 로그인 화면이 뜨잖아요. 그 뭐, 뭐, 뭐냐. 그 실명 인증 빨리 하라고. 예, 그거 지나고 나서야 김치가 좀 죽을지 그건 좀 지켜봐야 되겠는데, 어차피 김치의 끝은 이거다. 뭐, 마, 많이 아시잖아요. 뭐 하이브, 엘프, 어? 뭐 오만 개, 개 같은 저기 김치 코인들 쏜 다음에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? 결국 반토막이다. 에? 이것도 뭐, 뭐 더 가도 뭐 오백 원 가도 안 사요. 네, 근데 이 요날, 요날은 좀 빡시긴 했어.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에서 이렇게 슬금슬금 올라오더라고. 근데 보긴 봤지만 저는 이제 김치코인을 매매하지 않겠다는 뭐 이런 뭐 약간 해지용으로, 근데 나중에 조금 해야 되나 싶기도 한데 일단 좀 아쉽긴 했습니다. 네. 난 계속 보고 있었거든. 보고 있었는데, 아, 이거 이 고점에 못 팔아요. 이게 진짜 순식간에 빡 찍고 내려온다고. 여러분이 이거를 여, 여기 사잖아? 삼백 원, 삼백 원, 이제 삼백오십 원 이렇게 뚫는 거 보고 사잖아요? 갑자기 호가를 다 빼버린다니까? 그냥 구경만 하는 게 좋아요. 아, 재밌네. 어? 내가 가진 이 캐시발, 어? 안 오르니 움직이지도 않는데, 어, 열심히 움직이니까, 아, 재밌네. 뭐 그 정도로 생각을 하셔야 되지. 여기 들어가서 어 이거 다섯 배 먹고, 어? 좀 뭐 쿼크체인 가가지고 또 먹고 그러면 열 배 아이가? 네, 시드가 마이너스 한 삼, 사십 퍼센트 되면은 결국 그렇게 또 도박을 하게 되고 끝은 뭐다? 물론 잘 하시는 분도 있어. 잘 하시는 분도 있지만 제가 해본 결과로 대부분의 사람들은 개처물리게 되고 뭐 시드를 잃게 됩니다. 네, 그러면은 뭐 저처럼 또 강제적금 당하고 뭐 비트코인 오르는 거 봐도 못 쓴단 말이야. 네? 살 수가 없어요. 돈이 없거든. 어쨌든 아, 안타깝습니다. 이 비트코인이 천만 원 그래서 지금 삼십 퍼센트 올랐잖아요.
아, 지금 장이 뭐 지금 볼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 뭐 그냥 심심할 때 들어가서 아, 김치코인 뭐 몇 프로까지 쌌다가 몇 프로까지 빠졌나, 아, 얼마나 많은 또 개인분들이 어, 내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이 이런 걸 또 매매를 했을 거 아니야. 어, 나는 다 해봤기 때문에 그냥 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. 물론 헤지용으로 조금 들어가는 건 괜찮은데 그것마저도 이 뇌가 거기에 절여진다니까. 이거 이거 보면은 며칠 만에 지금 몇 배가 뜨잖아요. 뭐 다른 뭐 이캐시나 뭐 엑시인피니티 같은 것도 많이 올랐지만 많은 기간에 걸쳐서 올랐잖아. 근데 얘는 하루 이틀 만에 지금 다섯 배가 났죠. 그러니까 이 뇌가 나중에 적응을 못해. 뭐 오미세고 이런 거 못 기다린다고. 어? 이 메이저 코인들을 기다릴 수가 없어요. 비트도 뭐 당장에야 지금 좀 올라가지고 변동성이 커졌지만 그래봤자 이십, 삼십 퍼센트인데 그러면서 이십, 삼백 퍼센트짜리를 찾는단 말이야. 비트도 몇 년 동안 지켜보면은 뭐 이천, 이천 퍼센트, 삼천 퍼센트 난 건데 그렇게 단기적으로 따라가려고 하는 마음이 급하면은 결국 시드를 잃게 된다. 어, 그런 생각이 들고, 뭐 오미세고, 오미세고 괜찮네. 어, 한 만 오천 원 사야 되겠네요. 육십일선 치면은 그냥 어, 분할로 사면 돼. 예? 비트가 아직 괜찮잖아요. 비트가 너무 많이 빠지지만 않으면 됩니다. 좀 급하게 오른 감이 있어서 조금 숨을 골랐다가 어, 가지 않을까. 뭐 엑시인피니티 같은 경우도 뭐 전 별로 걱정 없어요. 저 빗썸에 백육십만 원 들어가 있긴 하지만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부터 물을 탈 예정입니다. 예, 마이너스, 원래 코인, 알트코인은 물 탈 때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이상 돼야 타는 거예요. 예. 섣불리 타면 안 돼. 뭐 지금 여기는 지금 어 뭐 이러다가 뭐 이렇게 어? 뭐 한 뭐 십삼만 원쯤 오면은 물 한 번 더 타고, 뭐 이게 뭐 십만 원까지 가겠어. 뭐 십만 원까지 가면은 좀 세게 타고 뭐 그런 식으로 해야 되겠죠. 뭐 대충 여기서 횡보하다가 그냥 우리가 자는 사이 한 사십 퍼센트 쏴주길 바랍니다. 사십, 오십 퍼센트. 뭐 쏠 때 뭐 오십 퍼센트씩 쏘는데 뭐가 걱정이야. 어? 이게 뭐 당장 망할 코인도 아니고 거래량이 좀 적긴 하죠. 이게 지금 전부 staking 돼 있어서 그런데 여기에 촌나게 모아가지고 staking을 다 했나봐. 예? 아, 과연 에이다 시총을 넘길 수 있을지. 어, 엑시인피니티 일단 얘는 좀 지켜볼 생각입니다. 별로 손절할 생각 없어요. 빗썸 계좌는 지금 물려있기 때문에, 어, 빗썸이 지금 백육십만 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구만 오천 원에 샀지만, 어, 칠십만 원어치 산 거고, 빗썸은 십팔만 삼천 원에 백육십만 원, 백육십만 원 어치입니다. 네. 뭐 떨어지면 물 타면 되지 뭐. 네, 편하게 생각할 거예요. 어쨌든 이 미친, 어? 김치장이 좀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. 배알이 꼴려요. 아, 이 짜증나. 어? <laughs> 네, 비트, 이더, 그 다음에 김치 이렇게 세 개만 가잖아. 얼마나 짜증납니까? 이번 주 내내 좀 짜증나지 않았어요? 아, 우리 이캐시 형님들이, 아니, 하, 나는 가두리가 한번 나올 줄 알았거든요.
뭐 새벽 여섯 시인가 그거 입출금 풀어놨잖아. 가두리 생겼으면은 딱 팔고 나오려고 했는데 팔고 이제 팔았다가 급격한 시세 변동이 나오면은 팔아야, 팔아야 되거든요. 이렇게 가두리 한 다음에 어 존나게 오르면은 딱 팔고 제자리로 돌아오면 살려고 했는데 그 이제 코인 지갑이 그냥 다 열린 채로 rebranding이 됐죠. 그래가지고 지금 이, 이 꼬라지예요. 아니 이게 지금 저기 지표가 조금 내가 보는 거랑 좀 이상하게 돼 있네. 십오 일선이네. 어, 십오 일선 오십 일선이네요. 어쨌든 여러분은 어 잠깐만요. 이거는 다음 영상에서 조금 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저는 그 모바일로 볼 때는 오일선, 이십일선, 뭐 육십일선, 백이십일선 이렇게 보는데 얘는 지금 십오일선, 이십, 오십일선이라 가지고 살짝 오차가 어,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어쨌든 우리 이캐시발은 그냥 어, 둘 생각이에요. 뭐 이지랄 하다가 갑자기 오십 퍼센트 쏘면서 여기 전고점만 뚫으면은 또 어떻게 올라갈지 모르고 영 점 오 원을 어떻게 뚫는지, 그 다음에 일 원을 어떻게 뚫는지 어, 그게 중요하겠죠. 얘가 시총이 이렇게 지금 결코 작은 게 아니야. 그리고 뭐 프로젝트 많잖아요. 뭐 십일월에 뭐 한다며. 뭐 어쨌든 꿈과 그런 어? 희망이 있는 그런 코인이야. 그렇기 때문에 뭐 일단 좀 지켜보다가 나중에 또 현금이 생기면 조금 더 담는 방향으로 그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이 엠블 뭐 빠지고 있고 지금 비트가 좀 빠지면서 전반적으로 좀 빠지는 느낌인데 이미 뭐 어? 이지랄 나고 있던 우리의 엑시 인피니티랑 이캐시발은 별 감흥이 없다. 예? 움직임이 없다. 움직임이. 예, 뭐 여기서 뭐, 뭐 많이 빠져봐야 십 퍼센트 빠지겠죠. 존버하겠습니다. 어쨌든 이 지금 김치코인이 뭐 설거지장인지 모르겠는데 십이 일 전까지는 또 시세가 나올 수도 있고 뭐 생각보다 빨리 이번 주 내로 시세가 끝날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결국 우리 개인들은 뭐 쿼크체인 뭐 다 똑같아요. 김치코인, 쿼크체인이든 코박토큰이든 뭐 에스티피든 알파쿼크든 엠블이든 다 똑같단 말이야. 우리가 여기에서 사는 게 아니라 대충 이쯤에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. 그러면 결국 뭐 내일 음봉 나오면은 어? 한 삼, 사십 퍼센트 시드 날라가는 거예요. 그냥 구경만 하시라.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싶습니다. 물론 이제 요런, 요런 자리는 좀 해볼만 했어. 이렇게 이평선에서 많이 안 멀어졌을 때는 아 이제 얘가 쌌잖아. 에스티피랑 이런 게. 근데 이런 코인들이 너무 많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거 어떤 만약에 뭐 내가 메디블록을 샀는데 메디블록이 안 가고 쿼크체인이 갈 수도 있고, 어쨌든 슈팅이 나오기 시작하면은 어, 고점이 어딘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고, 미리 이렇게 어? 얘도 얘들도 많이 버텼을 거 아니야. 이런 마음고생한 분들의 슈팅 그 대가예요. 예? 위자료란 말이야. 어? 에스티피도 많이 저기 힘든 구간들이 있었죠. 여기 코 주주분들이 많이 힘들었어. 어? 그 많이 힘든 거에 대한 대가예요.
뭐 에스티피는 전 잘 모르겠어요. 예. 뭐 이렇게 어? 많은, 많은 기간 동안 옆으로 기다가 이제 요, 요거, 요, 요게 좀 의심스럽긴 했어. 여기서 한번 여기 육십일선 딱 뚫어 올리면서 모바일, 그 모바일로 봤을 때 육십일선 뚫어 올리면서 한번 매집봉이 나왔단 말이야. 그러고 다시 올랐거든요. 이날에 이제 하, 이게 보면서 아, 백 원을 갈 것 같기는 한데 김치라서 조금 매매하기가 싫었어요. 근데 이제 그냥 구경만 하다가 이게 백, 백, 뭐 이백 퍼센트, 이백 퍼센트인가? 뭐 엄청 많이 갔죠. 뭐 거의 한 이백구십구 원까지 갔으니까 엄청 많이 갔었어요. 하지만 아, 잘 참았다, 잘 참았다, 내 자신. 어, 뇌동매매 하지 않고, 어, 사월, 오월에 그렇게 대가리 깨졌으면 배우는 게 있어야죠. 폭락이 올 때 사자. 예, 그 양봉에 따라가면 개처물리게 된다. 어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어쨌든 뭐 좋은 밤 되시고요. 어, 저의 뭐 저의 코인들은 뭐 엑시인피니티랑 이캐시가 뭐 빠져봐야 얼마나 빠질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꿀잠을 잘 예정입니다. 네, 영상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